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 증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치매는 기억력, 사고 능력, 행동 변화 등을 동반하는 뇌 질환입니다. 치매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며 초기 증상은 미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악화될 수 있습니다. 치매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기억력 감퇴, 즉 최근 정보를 기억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대화 내용, 사건, 약속 등을 잊어버리고 반복적으로 질문하거나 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건을 둔 곳을 기억하지 못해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잦아집니다. 둘째, 언어 능력 저하로 단어를 떠올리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부적절한 단어를 사용하거나 문장 구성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대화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거나 이해력이 떨어지는 모습도 보입니다. 셋째, 시공간 능력 저하입니다. 익숙한 길을 잃거나 시간 개념을 잃어버리고 주변 환경을 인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서 길을 잃거나 날짜와 요일을 혼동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넷째, 판단력 및 추론 능력 저하, 문제 해결 능력, 계획 능력, 의사 결정 능력 등이 저하됩니다. 금전 관리, 계산, 요리 등 일상적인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상황 판단 능력이 떨어져 부적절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성격 및 행동 변화로 평소와 다른 성격 변화를 보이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초조함, 불안감, 우울증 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망상, 환각 등의 정신질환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공격적인 행동이나 부적절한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증상으로는 수면 장애, 식욕 변화, 배변 및 배뇨 장애 등 신체적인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매 증상은 개인마다 다르게 나타나며 진행 속도 또한 다릅니다. 따라서 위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는 치매의 진행 속도를 늦추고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